붐톡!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붐톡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 slither.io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여기는 그거 안되지? 어 잠시만요. 위에 뭐가 떴는데? 아니네. 자, 오랜만에 slither.io. 뭐야, 왜 이래? 아 맞다, 다이피온 한글이 됐는데 여기서 한글이 안 되는구나. 자, let's go! 아, 브금 좋네. 아 뭐야, 여기 사이드잖아, 뭐야. 자, 일 등 볼까요? 야, 한국 사람이야! 오만 점? 대박. 좋았어. 아니, 잠시만요. 오, <laughs> 뭐야. 나 딴 데 보다가 죽을 뻔했어. 아, 깜짝이야, 뭐야. 아, 진짜. 또 허무하게 죽을 뻔했네, 뭐야. 어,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렉이 안 걸리지? 뭐지? 일로 땡! 죄송합니다. <laughs> 오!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돼! 으아! 어디 죽이려고, 이 요망한 새끼. 아? 자식이 말이야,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죽을 것 같아. 아! 두고 보갔어, 칸나 새끼. 좋았어. 어디 한번 컨트롤의 신 붐톡을 한번 보여줄까? 어? 어디 가냐? 안녕히 가세요. 오, 잠깐만. 아, 근데 나 지금 마우스 포인터가 보이고 있나? 잠시만요. 마우스 포인터, 어, 이렇게 보이게 하고. 이래야 여러분들이 제 컨트롤 보고 배울 수 있으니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 어, 얘 뭐 밥 먹고 있었냐? 왜 가만히 있냐? 뭐 가네, 기별도 안 가네. 엄마야, 깜짝이야, 뭐야? 아, 나 피카츄 정광석화인 줄? 안녕하세요. <laughs> 멍청한 새끼. <laughs> 뭐야, 이 허접한 새끼들. 어? 뭐 하는 거냐고? 오니? 냠냠냠냠냠냠냠냠. 오니 옆으로 살짝 피해주고 냠냠냠냠냠. 그렇지. 아, 아주 재미지구만 이거. 중앙으로 오니까 이제 점점 재밌어지. 아니? 어, 뭐하냐? <laughs> 오, 오니? 저 녀석이? 어야, 너 나 죽이려고 했지. 바나나 같은 자식. 어, 안 돼! 안 돼! 이제, 야, 진짜, 내 블링블링함에 모두 없애버리도록 하겠어. Let's go! 빨리 시작해라! Let's go. 아, 괜히 욕심내다가, 씨. 아, 여러분, 그거는 아셔야 해요. 그, 여러분께서 그 확대 축소할 수 있는 판은 slither 플러스 이오입니다. slither 플러스 이오요. 이거는 그냥 slitherio. slither 플러스 이오 아닙니다. 어, 저 녀석이 날 노린 것 같은데. 어, 일로 와봐. 아니네. 어, 중앙에 왔는데 왜 이렇게 돼지들이 안 보이지? 얘들아? 야, 잠깐, 일 등이 왜 갑자기 만 삼천 점으로 줄었어? Oh my god. 물갈이가 벌써 그렇게 많이 됐니? 일 등이 만 삼천 점밖에 안 돼요. 안녕? 뭐하냐? 어? 차근차근 몸을 키워나갑시다. 저 하얀 녀석 날 노린 것 같은데. 아님 말고. 빠바람빰. 자, 여기서 죽는 놈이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안녕하세요! <laughs> 멍청한 녀석! <laughs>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붐톡. 안녕! 아, 따이야. 아, 순간 이, 이성을 잃을 뻔했어. 어, 그래. <clears throat> 조, 조, 좋아. 다, 다시. 아, 뭐야? 광고 뭐야? 스킵? 아, 컨트롤 싸움에서 져버리다니. 이런 수치심을 느낄 줄이야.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뭐야, 쟤는? 일부러 그런 건가? 아니, 이럴 수가! 우와! 기가 막히는! 가, 가, 갑시다! 야, 일 등이 칠만 육천 점이야? 미쳤네?
아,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돼지들이 안 보일까요? 우리 통통한 돼지들 어디 갔니? 이 오빠가 아주 맛있게 먹어줄게. <laughs> 진짜 어디 갔지? 얘들아 어디 갔니? 안녕 얘들아! <laughs> 그냥 인사 한번 하려고. <laughs> 잠깐만, 왜 이러지? 어, 잠시만요. <clears throat> 라인이 밑으로 깔렸네. 오케이, 다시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뭐야? 오? 호랑나비 한 마리가 언젠가는 죽겠네. 자, 우리 호랑나비씨, 오빠가 잠시만요. 나 갇힌 거 아니야? 아니네. <laughs> 살았당. 우와! 오, 내 맛있는 거야 이거! 그렇지! 아니, 잠깐만요. 나 갇힌 거 아님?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다! 아니야! <laughs> 와, 안 갇혔어! 아, <laughs> 저 망창한 녀석. 아, 와, 깜짝 놀랐네. 어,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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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요요요요, 우와, 그렇지! 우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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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그렇지! <laughs> 나대지 말라고. 나한테 한 주먹거리도 안 되면서 그런 식으로 하지 마. 어? 아, 나 겁나 어이가 없네. 아, 깜짝이야. 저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그 위에 한 번 더 또아리를 틀 겁니다. 안녕하세요. 전 그 위에 한 번 더 또아리를 틀 겁니다. 오, 머리 좋은데. 아, 저 녀석. 머리가 좋네, 저 녀석. 이것들이 날 노리려고, 아니? 우와! 와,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씨. 쟤 뭐야? 야, 너 뭐하냐? 나한테 기부하려고? 그런 기부쯤은 나한테 간의 기별도 안 가요. 야호! 아니? 컨트롤이 대단하네, 저 녀석.
아, 애들이 왜 이렇게 점점 많아지는 거야? 불안하기 싫이. 다이피오나 그 뭐냐, 세포 키우, 세포 키우기하고 탱크 키우기에서는 내가 세면은 무조건 이기는데 여기선 커도 못 이겨요. 컨트롤이 중요해. 아, 뭐 크면 어느 정도 어드밴티지가 있겠지만. 야, 쟤, 쟤 뭐야? 오! 저 노란색 옆을 따라가자. 언젠간 죽겠지? 안녕, 노랭아? 난 형광이라고 해. 블링 블링 빛나지. 오, 옆으로 스리슬쩍 피해주시고 한번 또아리 틀어주고 앞으로 슬쩍. 안녕, 레인보우! 오, 이 녀석, 오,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laughs> 오, 오, 잠깐만, 쟤 죽은 거 아니야? 와! <laughs> 안 돼! 안 돼! 옆으로 스리슬쩍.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겁나 재밌네! 아, 나 겁나 재밌네! 여러분 보이십니까? 제가 지금 팔 등입니다. 육 등! 이야, 기가 막힌구만. 어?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붐톡의 화려한 컨트롤 싸움. 아니? 잠시만요. 아, 이 게임이 렉이 안 걸리니까 쉽네. 이때까지 렉 때문에 만점 넘기기가 너무 힘들었거든. 안녕! <laughs> 아니, 안 되겠다. 아, 다른 애들이 먹네. 오, 잠깐만요. 아, 안 되겠다. 아, 진짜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갖는다더만. 너무하는구만. 자, 위로 스리슬쩍. 우와! 알파골? 당신이 이세돌 씨를 이겼나요? 죄송합니다. 어, 오늘따라 너무 흥분했어. 나 이거 한 오천 점쯤에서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와. 네, 어쨌든 제 점수는 만 칠천삼, 만 칠백오 점이고요. 오니? 간에 기별도 안 가는구만. 제 등수는 팔 등입니다, 현재. 와! 안녕, 얘야? 아, 밑으로 가네. 어? 여기 뭐 맛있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우! 피해주시고, 스리슬쩍. 뭐야, 저 꼬블랑 꼬블랑은 죽을래? 오니? 와! 아, 아깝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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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깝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아, 한 방에 역전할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아깝다. 오니? 잠시만요. 아!
<laughs> 아! 아, 나. 아, 오랜만에 레전드였는데. 아, 오랜만에 레전드였는데 진짜 너무 아깝다. 아, 씨. 네, 여러분 보시면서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 아, 머리 아파. 아, <laughs> 머리 아파. 네, 보시면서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도 안 눌러서 꾹 눌러주시고, 유튜브 붐톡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진짜 막판 가야겠다. 자, 막판 갑니다. Let's go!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야, 만천 점에서 한 번에 이렇게 되니까 내가 너무 작아 보인다. 그 반면에 주위 애들이 너무 커 보여. 이래가지고 또 언제 커지니? 아니? 너 나 죽이려고? 아님 말고 얘 옆에만 따라가자. 좋은 날이 있겠지. 언젠가 나도 살아날 날이 있겠지. 아니? 스리슬쩍 옆을 타고 가시는구만. 뭐야? 좋은 날이 있겠지. 한번 컨트롤 싸움을 한번 걸어볼까? 는 안 되겠네. 야, 쟤도! 와, 잠깐만요. 오니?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오, 정글! <laughs> 오니? 아, 아, 다 먹을 수 있었는데. 아, 나 저 파랭이 자식이 말이야. 아, 나 아쉽게 됐구만. 오, 뭐야. 오, 아무래도 저의 약발은 여기서 다 됐나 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붐톡은 일 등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오늘 slither io 여기까지 하고요. 네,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